안녕하세요. 드로우골프김규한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릴리즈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볼 건데요. 프로님들이 우리 쇼츠 같은 거 볼 때 릴리즈가 쫙 일자로 이렇게 쫙 양팔이 다 펼쳐지면서 피니시 때 아주 예쁘게 피니시가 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를 오늘 좀 상세하게 그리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 레슨을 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거두절미하고 릴리즈가 좋아지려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 팔의 쓰임새를 잘 알아야 되는데요. 저희는 이 팔을 대부분 릴리즈가 잘 안 되시고 팔로스루 피니시가 끊기시는 분들은 이 팔을 굉장히 딱딱하고 막대기 같이 쓰세요. 팔이 끈이 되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 팔을 끈처럼 생각하려면 접어질 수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팔은 힘을 풀고 있으면 올라갈 때 헤드를 저렇게 위쪽으로 던져버리면 팔이 이렇게 접어집니다. 접어지고 내려올 때도 치고 나서 접어집니다. 가볍게 팔이 접어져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임팩트 이후에도 팔이 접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팔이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펼쳐지는 상황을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팔이 잘 안 펼쳐지시는 분들을 보면은 왼팔과 오른팔을 굉장히 쫙 펼치시려고 하다 보니까 헤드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지지 않으니까 팔이 더 올라가게 되고 어깨 그리고 치킨이 뒤로 빠지는 형태가 많이 나오게 되죠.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도 어렵고 속도도 잘 나지 않습니다. 헤드가 빨리 올라가기 위해서는 손이 굉장히 낮게 있는 게 좋아요. 팔을 뻗게 되면은 어깨도 힘 받으면서 손의 높이가 지금 여기 위치와 여기 위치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죠. 손의 높이가 굉장히 낮아지려면은 어깨가 이렇게 힘이 풀려 있어야 되고 팔이 접혀져 있어야 됩니다. 접혀져 있는 걸 유지하고 여기까지 헤드를 올릴 수 있다면은 지금부터는 이제는 다운스윙 때 이 속도만 내어주게 되면은 팔이 펼쳐지면서 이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펼쳐지면서 넘어가게 될 거라고. 내가 펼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펼치는 게 아니고 펼쳐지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자, 제가 공을 하나 때려 볼게요. 자, 제가 지금 팔에 그냥 팔을 접고 접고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백스윙 때도 가볍게 그냥 접힌다고 생각하고 팔을 접으면서 스윙을 했어요. 제가 슬로우를 하나 걸어 드릴게요. 지금 스윙 보셨나요? 스윙을 보셨을 때 팔이 펼쳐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접어지는 게 보이셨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팔이 펼쳐진 요인 중에 하나는 이거입니다. 내가 뻗으려고 해서가 아니라 내려올 때 채의 가속도, 채가 저 바깥쪽으로 뛰쳐나가려는 가속도 때문에 우리는 팔이 펼쳐지고 이 헤드가 저쪽 왼쪽 편으로 도망가려고 하니까 도망가는 거를 그대로 냅둬두면은 팔이 이렇게 촥 딸려가게 되고 접히는 것이죠. 그러면 팔을 안 접으려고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팔을 안 접으려고 이렇게 쫙 뻗어지게 된다면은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골프의 기본 원리인 원심력을 이용해야 되는데 원심력이 사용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거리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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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겁니다. 팔에 힘을 많이 주고 릴리즈를 하게 되는 순간부터는 거리가 계속 줄어들 거예요. 우리는 비거리를 잃고 골프가 갑자기 흥미가 없어지고, 그리고 공이 정확하게 잘 안 맞으니까 몸에 힘만 들어가게 되고 공도 멀리 안 날아가고 공도 가끔씩 왼쪽 오른쪽 다 양쪽 와이파이로 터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공을 치기가 너무 싫어지니까 우리는 이 원심력을 잘 쓰기 위해서 팔에 접힘을 이용해야 됩니다. 올라갈 때 접힘, 그리고 내려갈 때 치고 나서의 접힘. 접힘이 있어야, 접힘이 있을 정도의 이 팔에 힘이 빠져 있어야 헤드가 내려올 때 가속도에 의해서 헤드가 저 멀리 뛰쳐나가려고 할 때 팔이 접혀질 정도로 헐렁해야 탁 부러지면 넓어지면서 다시 이렇게 스윙이 아름답게 만들어지겠죠. 자, 오늘 그러면 레슨은 거진 다 끝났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팔을 끈처럼 사용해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팔을 끈처럼 사용해라. 제가 여러 번 말할 거예요. 다시 공 한번 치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자, 이렇게 쳤어요. 지금도 저는 팔이 접어질 만큼 팔로스루 때 힘을 뺐습니다. 빼고 그냥 얹어줬어요. 초반부에 말씀드렸죠. 팔과 어깨에 힘이 빠져야지 헤드가 이렇게 탁 올라온다고. 올라와야 됩니다. 헤드가 못 올라오게끔 팔에 힘을 많이 넣어주고 어깨에 힘을 많이 넣어주게 되면은 몸축 그리고 내 팔이 조금 더 불편하게 왼쪽 편으로 딸려가게 될 겁니다. 넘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또한 잘못된 스윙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치시지 마시고, 자, 다시 팔을 가볍게 이렇게 접어지게끔 만들어 놓고 치고 나서 착 펼쳐지게끔 만들고 이렇게 펼쳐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또 펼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펼치려고 하면 안 되고 치고 나서 접어지게끔, 접어지는데 펼쳐지게끔 하려면은 내려올 때 이렇게 붕 가속을 걸어 주셔야지 팔이 이렇게 쫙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게 만드셔야 돼요. 오늘 그리고 팔이 뻗어지게 만들어야 되고 채가 넘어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에 포커싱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연습 방법 하나 드리겠습니다. 연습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스탠스를 어깨 넓이보다 좁게 서세요. 좁게 서고 오른발 떼지 않고 백스윙 들 때도 가볍게 팔이 접힐 거예요. 접히고 내려와서 치고 나서도 이렇게 바로 어깨 힘, 팔 힘 다 빼면서 접힐 거예요. 근데 속도는 내어주셔야 돼요. 스윙의 속도는 이렇게 가속은 내어주셔야 됩니다. 자, 어깨에 힘을 빼고 가속을 내는 게 굉장히 좀 어색하실 거예요. 그리고 팔도 뻣뻣하게 쓰지 않는데 어떻게 가속을 쓰냐, 힘을 낼 수 있냐. 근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하나만 갖고 오겠습니다. 얘가 수건이라고 한번 쳐봅시다. 이 수건을 털 때 우리가 팔에 힘을 꼿꼿하게 주고 이렇게 텁니까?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우리는 팔이 접어지면서 탕, 팔이 접어지면서 탕, 이렇게 풀리죠. 그러면 어느 순간적으로 내가 어깨와 팔에 힘을 안 넣어도 힘을 빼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어느 쪽에서 스냅을 주듯이 내려오면서 탁 이렇게 터는 것이죠. 팩트는 저 방금 전에 천 같은 걸 털 때 우리가 그냥 흔히 좀 쉽게 생각하려면 수건 털듯이, 우리가 수건 털 때 이렇게 하듯이 좀 내려올 때 가볍게 있다가 임팩트 순간에 팡 좀 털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가속도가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가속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어깨 힘 빼고 팔 힘 빼고 다시 한 번 더 다리 모아서 쳐보겠습니다. 어드레스, 공 보고 백스윙 들고 팡 털어주는 거예요. 뭐 공 잘 안 맞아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다리 모아주고 다리 붙여주고 백스윙 올라갔다가 팡, 이렇게 양팔 다 접혀지는 느낌, 이거 꼭 느껴주셔야 됩니다. 양팔이 다 접어질 수 있을 만큼의 힘이 빠져야 팔이 펼쳐짐을 만들어 놓고 다시 이렇게 힘이 빠져 있어서 원에 내가 축을 잡고 있으니까 원이 다시 서클을 만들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넘어올 수 있게 되는 이 라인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야 저희는 공의 힘 전달에 채 끝에다가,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헤드의 끝에다가 힘을 전달해야 된다. 이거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몸에 힘을 가득 넣으면 채 끝에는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자, 그러면 총 정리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첫 번째, 이 팔을 막대기가 아닌 끈처럼 써라. 끈처럼 써야 됩니다. 어드레스하고 헐렁하게 끈처럼 만들고 내려쳐야 됩니다. 헐렁하게 내려치고 치고 나서도 이렇게 헐렁하게 팔의 힘이 빠지고 알아서 자연스럽게 접혀줘도 된다 라고 생각할 만큼의 팔이 좀 헐렁헐렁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두 번째는 가속내는 법이에요. 가속내는 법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지금 팔을 뻗는 힘을 다 빼고 어깨 힘 빼고 팔이 좀 헐렁헐렁한 느낌으로 이렇게 접어줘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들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좀 힘을 내주시려고 하면은 수건 같은 거를 순간적으로 탕 털어줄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수건 털 때 어깨 힘, 팔 힘 꼿꼿하게 넣으면서 이렇게 흔들지 않는다는 거. 이게 아니라 어깨 힘 다 빼고 순간적으로 팡 털어야 된다는 거. 이거를 채를 잡고도 느낌을 비슷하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립을 잡고 수건 끝에 잡을 때 굉장히 세게 잡나요? 좀 안 놓칠 정도로만 잡죠. 그러면 그립도 그 정도의 힘이면 됩니다. 자, 그립을 잡고 백스윙 올라가고 순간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탕 털어주기, 탕 털어주기. 이렇게 되면은 속도가 내려오다가 순간적으로 탁 붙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팔이 펼쳐지기가 쉬워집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1번, 2번 다 섞어 가지고 공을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어드레스 해주고 팔은 끈처럼 사용해주고 백스윙 접혀도 된다 생각하고 다운스윙 접혀줘도 된다, 그리고 릴리즈 접혀줘도 된다 생각하고 백스윙 탕 이렇게. 네, 저는 분명히 접어줘도 된다고 생각하고 쳤는데도 불구하고 팔은 펼쳐져서 이렇게 들어왔을 거예요. 팔이 절대로 chickening이 되거나 좀 끊기는 스윙이 나오기가 오히려 어렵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연습장에서 처음에는 굉장히 좀 어색하실 거거든요. 어색하셔도 꾹 참고 팔에 힘을 좀 접어진다고 생각하고, 일부러 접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접는 것도 힘을 쓰는 거잖아요. 일부러 접는 게 아니라 내가 굳이 뻗으려고만 하지 않는다. 여기서 꼿꼿하게 뻗으려고 하는 힘만 전부 다 풀어주십시오. 어깨 힘 풀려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탁 이렇게 가볍게 뭐 양팔 다 접어줘도 상관없으니까요. 이건 속도가 붙으면 붙을수록 넓어지는 거고 넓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빠르게 팔로스루가 굉장히 예뻐지고, 그리고 공도 임팩트가 굉장히 강해진다는 느낌, 그리고 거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실 겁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김규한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